새벽에 자주 깨는 이유, 장기별 건강 경고. 새벽 이 시만 되면 깨세요? 그건 몸이 보내는 건강 적신호일 수 있습니다. 나이 들수록 수면이 짧아지고 자주 깨는 이유, 그저 노화 탓만은 아닙니다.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백세임이 바로 시작됩니다. 첫째, 밤 십이 시 새벽 이 시 사이 자주 깨는 분. 간과 담낭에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. 이 시간엔 간이 해독을 담당하는 시간인데 늦은 식사나 음주는 간 기능을 떨어뜨려 속쓰림, 소화불량, 가슴 답답함으로 잠이 깹니다. 저녁 식사는 칠 시 이전 가볍게 드세요. 둘째, 새벽 두 시 사 시에 깨는 분. 폐와 호흡기 문제를 의심하세요. 기침, 숨이 막히는 증상이 있다면 수면무호흡증, 알레르기, 기관지 문제가 원인일 수 있습니다. 침실 습도 조절, 베개 높이 조정 꼭 해보세요. 셋째, 새벽 네 시 육 시에 자꾸 깬다면 방광, 전립선 문제가 가장 흔합니다. 소변 때문에 잠이 깬다면 잠들기 전 수분 섭취 줄이고 꼭 화장실 먼저 다녀오세요. 당신이 자는 시간은 몸속 장기가 회복하는 치유의 시간입니다. 어떤 시간대에 깨느냐에 따라 건강의 방향이 보입니다. 오늘 밤부터라도 하나씩 점검해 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건강한 수면의 시작입니다.